아, 살려주세요. 아, 아 진짜 아 너무 아! 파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하기 싫어. 나 지금 심장이 커졌죠.
그라인더로 섞고 밀고 치대면서 반죽을 섞는데 보시면 모든 것의 시작은 기계 멈춰요! 아무나 기계 좀 멈추라고요! 내 말 들려요? 누가 카메라 좀 꺼!
아 진짜 미치겠네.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지는 거야? 제어실 조사하기? 아 조사하기도 싫은데? 이건 그냥 탐정 불러줘 하면 안 되냐 이거? 아! 나 인고와우 빼고 하면 안 되지? 어이씨 나 가기 싫은데 이거는? 아 정말 진짜 이네 왜 이렇게 많아 여기? 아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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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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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아! 근데 여기 뭐가 있는 거야? 아! 아 깜짝이야! 아 잠깐만 잠깐만 안 움직여!
같이 놀아보자꾸나.
나 감자튀김 먹고 앙! 감호 탈출할래. 나가도 되나? 와우 뭔가 내게 그냥 같이 아! 겁 때문에 오래 걸릴 수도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내게 뭐 괴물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? 아 진짜 안 어우. 아 진짜 이 공포 게임만 하면은 진짜 맨날 아! 아 진짜 싫어.
아, 시세가 너무 많아. 경찰 신고해줘. 내게 경찰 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될까? 아, 진짜 미치겠네. 와, 와. 나 소리가 진짜 무서운데. 아! 아, 저거 진짜 저거 저거 그냥 이거 환장하는 거잖아. 아, 진짜. 내가 이거 가다가 막 이거 시세가 막 움직이고 그런 거 하나? 에이, 파피플레이 다음에 저 감히 좀비가 나오겠니? 에이, 설마 인형만 나와도 되는데 왜 굳이 좀비까지 나오냐고. 아! 아, 진짜 싫어! 아, 키 카드. 또 다시 가라는 거야, 설마? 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얘들아, 우리 또 다시 해골이랑 뽀뽀해야 돼. 또 뽀뽀해야 돼. 아, 진짜. 아, 너무, 아! 아! 여기 뭔가 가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. 왜 빨간 불이 들어와 있는 거야? 아, 아!
솔직히 이렇게 인간을 다시 보게 될 줄 몰랐다. 게다가 직원이 다시 오다니.
네? 나요?
우리 이번엔 좀 색다른 걸로 실험해보면 어떨까?
아, 싫어!
아, 야나비.
아! 잠깐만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!
부디 날 위해 계속 재미있게 해라.
아, 나나나!
내가 기록해두마.
어? 아니, 얘뿐만 아니라 얘도 있죠. 씨, 짜증나네. 아! 아! 이 바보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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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살려주세요. 어. 아! 어?
이거 진짜 맛있는데? <laughs> 몇 주 동안 굶었거든. <laughs> 우, 만나서 반가워. 걱정하지 마. 널 먹진 않을게. <laughs>
이미 배불러서? 아니고?
난 도희야. 네가 여기로 올 거라는 얘기는 들었어.
배불러서 안 먹는 거 아나? 누구세요?
<laughs> 이쪽이야.
아!
날 따라와.
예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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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좀 가고. 이거 혹시 나중에 배고프면 나 말고 나나비 좀 잡아먹어줄래? 나, 자! 어, 어, 갈게, 갈게.
이봐.
그, 어, 어. 도희가 튀고 그런 거 아닌가? 문 안 닫아지네? 아! 님의 술은 싫었죠?
샤워실을 지나. 거길 지나가면 피난처로 갈 수 있어.
어? 샤워실 어떻게 생기는지 몰라. 근데
내가 신호하면 출발해.
아니, 나 신호하지 아니야. 나, 나 그냥 안고 가줘. 그냥 뛰어줘. 저기요? 이미 신사람아!
난 발전기 부품을 모으고 있어. <laughs> 쓸만한 게...
아! 어떡해! 잠깐만! 조금만 기다려봐, 조금만 기다려봐. 어, 여기 있다. 괜찮아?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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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자, 잡고 있자, 오케이? 파차가 있는 곳으로. 아, 안
그놈 때문에 여기서 돌아다닐 수가 없어.
근데 왜 문, 왜 문 닫아, 갑자기? 나왔죠. 아!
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. 혹시 봤어? 토대에 있었나? 아니면 어, 뭐, 뭐지? 어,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놈을 유인했었잖아. 발전기도 무사하고 그럼...
어? 아!
아, 이런... 아니야, 그렇지 않아. 발전기를 작동시켰잖아. 그들이 모든 걸 파괴했어.
아니야.
죽일 거야.
아! 잠깐만. 아! 어, 어, 어라? 잠깐만. 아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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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이거 어떡해!
모든 게 시끄러워. 너무 시끄럽다고.
아, 나는 파비가 해달라고 해줘! 난 그냥 한 거야! 나 억울해! 나 피해자야!
너! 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.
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! 아니, 나, 나!
널 죽일 거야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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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
날 아프게 한 것들 다.
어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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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니야, 그거는 난 그거 하기 싫어. 어, 미안해, 어떡해!
아무도 못 믿어. 상냥한 목소리 거짓말이야.
어, 어?
거짓말쟁이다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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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. 근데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난 으아! 미안해. 정말 미안.
이거, 이거라도, 이거라도 가지고 올라가죠. 그, 이 무덤 살려주고 싶은데, 근데 이거 안 가져가죠. 어, 근데 너 진짜 착한 친구야. 나는 나쁜 사람이야. 이 나쁜 자식이야. 진짜 미안해. 나는 나쁜 사람이야. 미안해.
네네 나한테 거짓말했어!
네가 계속 내 말을 못 알아들었잖아.
했다. 뭐?
내가 토대로 가서 미리 설치해둔 폭발물들을 회수해왔어.
폭발물을 모아줘서 고마워. 내가 더 좋은 데 썼어.
케이스로 돌아갈 순 없어.
어, 거기.
미안해.
하. 잠깐만요. 저기요? 우리 버리고 간다고? 야! 캐시?
대단한 친구야.
어.
내가 찾아내줄게.
너희 둘 다 잘 한번 이겨내 보라고.
뭐야? 어? 아! 아! 야, 가자! 아! 이 정도면 그냥 죽었는데? 어떡해! 야, 캐시? 야, 팔이! 어? 어, 어떡해! 나 이거, 이 팔이 어떡해! 캐시, 진짜, 이거 끝까지 나는 구해주려고 했는데, 아니, 어, 어. 어. 죽은, 애늘인데?
안녕하세요. 전 레이스 피에르입니다.
아, 깜짝아.
플레이타임사의 혁신팀을 이끌고 있죠. 이걸 보고 계시다면 길을 완전히 잃은 모양이군요. 뭐, 안심하세요. 바로 앞쪽에 최첨단 연구실이 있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말하죠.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. 이 공장에서 가장 경비가 삼엄하고 높은 출입 권한이 필요한 구역이거든요. 여기 있다가 발각되면 사살됩니다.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몰래 빠져나갈 수도 없습니다. 네, 이 테이프를 놓는 순간 경보가 울렸거든요. 공장에 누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알 겁니다. 멋지죠? 보안은 중요하니까요.
어, 캐시!
제가 당신이라면 뛰겠습니다.
캐시? 아! 아나, 캐시 하나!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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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하지 버튼! 나 저 허기 다시 보기 싫었는데 왜 하필 거기 있니? 이렇게 해서 파피플레이타임 사 짜잔!
역시 켜낭짱 대 큐랑.
당연하지. 내가 누군데? 나야. 음,